해봐. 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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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그래, 그러면서 맞추나. 이쁘지, 그지?
SS 패션.
왜 오늘 7시에 이 운석이 나오라 했어, 아침에?
오늘 MZ들의 놀이터 홍대 갈 거예요.
홍대? 근데 홍대는 무슨 아침 일찍 남들 출근할 때 우리는 이렇게 일찍 나오라 했어?
일단 따라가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Let's go go go.
가자, 엄마. 가자. 교통카드는 받았나?
아직 안 돼. 내가 저거 지나야 된다며. 생일 지나야 나온다.
그래, 먼저 주던데. 카드는 먼저 주던데. 근데 경로에 앉잖아. 우리보다 또 더 나이 드신 분도 있어.
근데 왜 여기 안 앉으려고 그랬어? 자리 없는데. 노인 아니야?
노인 맞는데도 아직까지 숙달이 안 돼, 그래.
너희 맞아.
<laughs> 나는 무조건 일로 와.
난 아직 젊어. 이렇게 그래서 절로 가는 거야?
지는.
나 아직 착각했는가 봐. 내가. 야, 내가 아침에 집에서 이제 깨어나는 시간에 이 많은 사람들은 출근하는 거야.
출근하잖아. 그래.
대단하다. 영종도에서 출근하는 거. 아유.
지하철 타고 자주 나가봐야 돼. 재밌다니까. 지하철 타면은 참 재밌는 거는 사람들 이렇게 한번 이래 보면은 참 재밌다.
재밌어?
왜냐면은 가지각색이잖아. 사람들도 다 다르고 이렇게 뭐 키 크고 작고 나이 많고 적고.
그렇지. 근데 요즘은 전부 다 앉으면 좀 핸드폰만 보잖아. 핸드폰. 그래서 나 핸드폰 잘 안 봐. 눈 감고 있어.
나도 안 봐.
저 경치 보든지.
나는 눈 감을 때 왜 감는도 아나? 얘보다 연세 많은 사람 탈까 싶어. 무조건 자.
너 젊은 사람들도 약간.
아니 근데 기준을 모르겠어 요새는. 뭐 내보고도 아주 경로 아니잖아요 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러니까 젊어 보이.
그러니까요 그 기준을 요새는 할매들도 모르겠고 할배들도 모르겠고 나도 모르겠어.
그렇지. 맞아. 그래 나도 여기 앉으면 안 되는 줄 알고 절로 갔잖아.
야, 우리도 70이면 이제는 괜찮아. 노인네야. <laughs> 근데 나는 마음은 아니야. 계단으로 갈래? 와, 진짜 많다. 어디로 갈까요?
나 따라오세요.
알았어.
우리 그거 기억나? 처음 시작할 때 막 드라이브 스루도 가고 베스킨라빈스 갔던 거 기억나지?
어어어. 어어어.
거기서 우리 무인 체험했었잖아.
그렇군요.
근데 요즘에 무인 카페들도 많이 생기고 식당도 생긴단 말이야.
어. 그런 거는 이제는 좀 할 줄 알지.
할 줄 알아? 이제? 이제 잘해?
잘하지? 그때 우리 배웠잖아. 아, 그럼 잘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왜? 그런데 가?
근데 나 혼자면은 저거 하는데, 난 언니랑 어디 같이 가면은 걱정은 없어.
둘이 있으면 그죠? 뭐? 그래, 둘이 있으면 뭐 걱정이라.
우리 언니가 좀 똑똑하거든.
아니, 그치, 나 야, 똑똑한 거 배웠다. 허당이다.
<laughs> 똑똑하잖아.
아, 용감은 하는데 똑똑하진 않아.
어?
자, 나를
롯데리아?
롯데리아?
따라오세요.
어? 야, 여기 롯데리아도 엄청 멋있네. 어머머어머.
어디 우리 저거 어디?
무슨 뭐.
어머, 뭐야?
뭐야?
오늘 조식을 먹으러 롯데리아 왔어.
어, 정말? 근데 만드는 데도 없잖아.
그 사람이 하나도 없네.
무인이니까.
아, 무인이야? 누가 만들어주니?
자신 있다면서.
AI가 만들어주니? 아무도 없는데 누가 만들어주냐? 진짜, 진짜.
어머야, 희한하다. 처음, 나 진짜 내나고 처음 본다.
아, 여기 있다. 키오스크.
어?
키오스크 여기 있잖아.
우리 옛날에 그냥 불고기 햄버거도 왜 시켜 먹었잖아.
어.
드라이브스로.
배고프다면서 먹고 가자.
어.
햄버거 먹자.
나 햄버거 간단하게 하나 먹자.
새우 있네.
옵션을 선택해주세요.
뭐 이리 많노?
뭔데?
변기
빵 업그레이드래.
필요 없어.
근데 이걸 뭐하는데 돈 더 주냐, 그죠? 그냥 이걸로 먹으면 되지.
그냥 변경 안 함.
또 뭐이라고 또 나오노? 야.
야, 저번에 배웠잖아. 또 나오는 걸 주문 담아야지.
자, 천천히 봐야지. 세트에 디저트 옵션이라고 써져 있잖아.
아, 여기에서 세트에서 뭐를 가져갈래?
아, 눌러봐.
그래도 이게 먹는 게 낫겠지.
그 다음 얘 콜라도. 그냥 펩시 제로, 펩시 제로.
콜라도 제로. 제로. 요래 갖고 주문.
주문해봐. 됐어.
그래, 각자 계산해. 언니야, 니 건 니네.
각자 해봐.
내 거네.
아, 요즘에 더치로 가는 거야?
아, 그럼.
그래. 그래. 나는 저런 거 비싼 거 먹을 건데. <laughs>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177번.
대기번호와 영수증을 받아가세요.
근데 야, 여기가 진짜 매장이야.
응.
참. 참네. 나는 한우 불고기.
카드를 단말기에 인식시켜주세요.
그래, 알았어.
카드를 단말기에 인식시켜주세요.
시켰잖아, 지랄하고. 없어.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근데 언니야, 나 궁금한 게 직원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우리 걸 누가 만들어주냐 말이야, 나는.
어. 나도 어디서 나와?
저기 픽업하는 데는 저기가 있는데 저기서 누가 만들어주냐 말이야.
나오겠지 뭐.
나 그게 참 궁금하네.
그건 모르겠고 여기 있으니까 어디든도 안 와.
그런데도.
좀 그래 노래도 나오고 하길래 재밌네.
24시간이야.
어?
그러면은 그럼 24시간 또 누가 만드느냐 말이야, 버거를. 난 진짜 그게 궁금하단 말이야.
나 궁금하네.
그것이 알고 싶다.
누군가는 만들겠지.
누군가는 만들겠지.
만들지만 없잖아, 사람이.
아니 어디서 만들어 오겠지. 치킨도 있어.
뭐 아침부터 치킨 먹을래?
뭐 왔으니까.
나 배고팠는데 잘 깼다. 진짜 배고팠는데.
나 치킨 하나 시킬까?
아이, 뭐 아침부터 또 거하게 먹으려고 하냐. 먹고 다른 거 먹자 좀.
아니, 기다려봐.
언니 돈 많아?
그래, 난 돈 많아. 걱정하지 마. 어이, 어이.
저번에 클럽 가고 싶다고 했는데 클럽 못 갔잖아.
아, 여가 꼭 그거 안 건나 노래도 나오고 뭐. 치킨 다리, 순살 다리. 아이씨, 뭐 빨리 지나가노. 치킨.
언니 거 나왔다.
그림.
178번.
받았나?
하지 마.
아야, 야야, 기다려라. 아니야.
먹지 말래잖아, 그거 치킨. 어떻게 먼저 나왔네?
어디 가서 봤노? 어디 가서 봤노?
같이 가봐봐, 둘이.
어디 가서 봤노?
픽업을 어디로 가야 돼?
얘가 픽업 박스잖아, 여기가. 픽업 박스잖아. 아니야, 가만 있어봐. 똑, 똑, 놓고 하란다. 똑똑, 어디? 어디, 놓고 하란다.
영수증을 하단 스캔하세요. 8번로 확인 후 박스로 똑똑 하면 제품이 나옵니다.
자, 그럼 해봐봐.
바이. 인식해. 인식이 되잖아.
자, 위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에?
6번.
그 6번이 어디예요?
와우.
똑똑 하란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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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야, 신기하다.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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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따뜻해.
여보시오. <laughs> 여보시오.
엄마, 콜라는 어디가 봤노?
아, 콜라 저 있는 거. 아.
뭐라고 돼 있어요?
준비돼, 5번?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계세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여보시오.
어디 계세요?
<laughs> 여보시오, 어디 계시오? 어머. 어머, 나 미래 도시에 왔는 것 같아.
내가 지금 요거이 그러네, 지금.
어머.
신기해 죽겠네.
어머.
니는 이렇게 참, 내 한우 불고기 버거인데 왜 오라지는 이렇게 나오노?
로봇이 잘못 만들었다. <laughs> 로봇이 잘못 만들었다.
야, 나 기다려. 닭고기 시켜올게.
지금이 아침 8시 10분이거든?
어.
치킨 괜찮겠어?
아니, 먹지 마.
괜찮아, 괜찮아. 먹어보자. 이런다면서 언제 먹어노, 내가. 집에서 블루주도 뭐해.
아, 미쳐서 아침부터 진짜.
아니, 내가 한번 먹어보겠다는데 왜 말이.
왜 화장실 가고 싶나?
아니, 여기서는 꼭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저 왜 이러는 화장실 가고 싶나, 지금? <laughs> 어? 어?
어이, 어이.
꼭 동물하는 사람 그치? 왜 그래? <laughs>
아하.
자, 먹어봅시다.
먹어보자. 야, 아침 잘 먹고 왔네.
아, 딸이 계획이 있었어.
오.
저 문디가 어디로 데려가나 싶었더만은.
<laughs> 맞아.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전히 다 벗기고 먹네.
아, 싸서 먹는다고? 맛있다. 응? 아침부터 밥 안 하고 요 좋긴 좋다.
<laughs> 그 내가 괜찮아 언니야. 나중에 나이가 들면 내 로망이 그냥 아침에 집에서 나와서 브런치 카페에서
그러니까 밥 먹고.
바람 살랑살랑 쐬면서 경치 보면서 먹는 브런치가 하고 싶다는 게 로망이거든 나는.
이것도 브런치지 뭐.
맛있나?
응?
맛있나?
맛있어. 우리 옛날에 차 타고 가갖고 햄버거도 시켜 먹어봤잖아.
이게
이제 그런 거는 일도 아니야. 근데 한 번도 안 가봤어. <laughs>
근데 아까 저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좀 당황스럽죠?
약간 근데 우리가 잘 씹으면 되는데 그런 걸 잘 안 봐.
이게
나는 이거 잘 먹거든 이거.
나 새우, 올리 새우.
맞아, 니도 새우. 아침부터 해? 햄버거 집도 이 시간에 해? 원래?
그건 모르겠다, 우리 동네는.
그거는 10시부터 아니야?
근데 거의 무인이 24시간 하는 데가 많아.
요새 언니야 무인이 커피도 무인이 있지, 전자담배도 무인이 있지, 애들 파는 문구도 있지, 과자도 있지.
응.
이러다가 이제 사람 안 쓰고 전부 다 이제
사람 없어지는 거 아니라?
언니 언니 우연 언니. 아, 미치겠다 진짜 이 언니야. 아 진짜가 진짜
몰라.
영수증 없으면은 뭐
영수증 없어.
찾았어? 바닥에 떨어졌어?
야, 뭐 봐라. 따끈따끈해. 근데 잘 시켰지. 무인으로 해야지. 그죠? 야, 뒷맛 맵지? 뒷맛이 맵지? 닭고기 안 맛있나?
맵다. 아씨.
뒷맛이 매콤한 게. 맛있다. 닭고기 진짜 맛있다.
막 튀겨 먹는 건 또.
봐라, 지퍼튀김.
아, 맞네.
먹을래?
아침부터 너무 헤비하게 먹은 거 아니야?
기다려봐.
언니 돈 많어?
돈 많아?
언니 재밌네.
재밌어.
전화 다 시켜라 그럼. <laughs>
치즈 스틱. 내 좋아하는 거 다 시켜. 옛날 같았으면 노래 이런 노래 나오면 우리 시끄럽다 하고 이랬어. 내 거 남았다.
지퍼튀김?
이제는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아 진짜 미쳤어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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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이렇게 아침부터 나 안 먹어 그거.
어디 가서 우리가 이래 뭐 내놓 못 먹잖아. 식이 뭔지도 모르고 뭐 알아야 가지. 근데 여기 왔으니까 내가 골고루 다 시켜 먹어보는 거야.
아 근데 되게 단짝단짝이다.
그지?
오.
아 진짜.
오. 우와, 장난 아니다.
나 옛날에 엄청 좋아했거든. 내가 안 먹어 그렇지. 먹어봐. 해봐.
언니 따라.
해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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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표정 왜 저래?
뭐해, 뭐해.
팔이 짧아서 못 내. 왜 저래?
여기 보니까 젊은이들은 와서 출근 전에 와서 이걸 먹고는 금방 부탁 가네. 출근하러 가네.
출근해야 되니까.
야, 이거.
왜 꼬이 갖고.
출근하러 가봐야지, 우리도.
아우, 맛있고 기분 좋네. 먹고 나도 기분이 좋다.
그러니까.
아까 진짜 배고파 뒤집어냈거든, 나. 언니 돈 많이 썼네, 오늘 여기 와서.
해봐야 얼마 안 될걸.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어?
또 먹으러 가?
자, 오늘 우리가 갈 두 번째 무인 라이프 체험.
뭐야?
여기예요.
뭔데?
뭔데?
아무것도 없구만.
뭔 거 같아?
몰라.
무슨 꽃 파는 데인갑다. 꽃 가게야?
어, 들어가 보자.
어머머, 꽃 가게도 이래 있나? 무인이야? 어머나! 아유, 세상에 냄새도 좋고. 근데 24시간 운영되는 무인 꽃 매장입니다. 가득 채워 꽃밭에서 사진을 찍거나 마음에 드는 꽃을 편하게 구매하세요. 우리 이렇게 갖고 사진 찍어도 돼?
꽃밭이 어딘데? 꽃밭이 어딘데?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모은 거를 하라 하잖아. 어이?
와, 우리 그때 꽃가게 갔을 때 얼마였지?
아, 한 다발에 7,000원.
7,000원.
4,000원 비싸다, 그치?
<laughs> 아, 그래도 재밌잖아.
그래도 재미로 한번 해봅시다.
해볼까? 꽃 한 송이? 한 송이 하면 너무 좀 그렇잖아.
아, 근데 그거
왜냐면은 요즘 트렌드가 이런 거예요. 이렇게.
아,
이렇게 같이 구매를 하면 꽃을 담아갖고 내 가방에다 꽂는 거야.
왜 들고 가?
이렇게 고리에.
아, 그래, 한번 해보자.
근데 이제 젊은 친구들은 이렇게 한 개씩 그냥 사서 기분 전환으로 이렇게
아, 그래, 그래. 해보자. 좋아, 좋아. 고리 하나에
고리도 살고.
꼬리 하나에다 이걸 있어야 되네.
턱백 이거 있어야 된다. 꽃은 한 송이 하면 되겠다. 맞아. 됐어, 이제. 그러면 우리는 담으면 돼. 나 아까 고리 했거든? 고리 하나에, 그 다음에,
맞아, 하나씩 어떤 꽃을 고르시겠어요?
어머, 너무, 너무 이쁜데 뭘 꼽지? 나 그럼 요거 할까? 아, 요거 해야 되겠다. 아, 근데 너무 크다. 내가 잘라도 되나? 아, 애들이 이런 것도 하나?
음.
참, 요새 애들은. 그러니까 내 요런 거 말이야. 요런 색.
밝은색 하면 되는데 내가 지금 노란색이 괜찮을 것 같아.
또 해도 괜찮아. 어, 그래, 그러든지, 엄마.
이걸 어예 한다고?
두고 뚜껑 열고. 응. 야, 이제 요래가, 어.
뚜껑 열고 보는 거 맞아? 그 물이 쏟기는데 왜 뚜껑을 열어?
아, 아니네. 나 뚜껑 열었거든. 열어야 되는 줄 알고.
물 쏟잖아.
아, 난 그래도 여 안에서 쏘아도 괜찮은 줄 알고.
<laughs> 위에가 왜 몰랑몰랑 했다 내가.
봐봐, 엄마.
맞아, 저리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세상에.
진짜 둘 다 글씨 안 읽는다.
있나?
여기 가이드도 있어.
<laughs> 그런 걸 챙긴 잘 안 본다니까. 근데 너무 이쁘다. 어?
응, 이런 식으로.
어머, 얘야.
꽃을 다룬 여자.
응. 며칠 동안 이거 달아놓고 가방 해도 되겠다. 내 해줄까?
뭐?
됐잖아. 어머, 멋있다. 내가 좀 달라진 것 같다. 거울 보여. 그지?
아, 근데 한 개가 미흡하다.
어. 꽃을 한 개 더 사?
한 개 더 하고 싶어.
졸려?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졸려?
아니?
그래, 같이. 잠깐만. 그래, 차라리 낫잖아. 옆에다가 쏙 잡아요. 예쁘다.
자,
우리 모델 같다.
모델은 얼굴이 모델이 아닌데.
아, 그런 거 신경 안 써, 우리는. 그래, <laughs> 그러면서 맞추나. 비켜봐.
이게 봐.
비켜봐. 이쁘지, 그지?
SS 패션.
<laughs> 너무
어때?
아, 좋네.
좋다. 이것 좀 이따 가자, 우리. 왜 좋냐면 냄새 솔솔 나고 꽃이 있으니까 우리 너무 안 좋나?
그래서 오늘 이제 무인을 체험하잖아.
어.
무슨 생각이 드는지 알아, 언니야?
뭔데?
아, 앞으로 진짜 몸을 건강하게 해서 이런 좋은 아이템, 좋은 상점, 이런 거를 이제 수없이 구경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어. 어. 어, 어. 구경 많이 하죠. 좋지. 그건 정말 좋은 거지.
진짜.
얘들 때문에 진짜 많은 걸 본다며. 아, 너무 이쁘다, 근데.
이런 게 바로 트렌디한 겁니다.
그지, 그지? 우리는 MZ 세대에 따라가는 거야.
음, 음,
어? 야, 난 가기 싫다. 야, 쳐다보면 봐도 이쁘다. 야, 덕분에 진짜 우리 진짜 좋은 거 배워간다?
어, 그래.
감사해요. 어쨌든 딸년들 때문에 너무 감사해.
감사해요.
그래.
감상은 감사합니다.
응, 응.
이제 무인을 정말 정복했기를 바랍니다.
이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어. 갑시다.
하러 가자.
네.
오늘 또 즐거운 하루를 보냅시다.
야!
가자.